백악관, 러시아 스위프트서 배제, 동맹과 함께 추가 제재. 미국, 유럽연합, 영국, 캐나다가 러시아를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배제하기로 했다. 기축통화인 달러화에 대한 결제 접근을 막는다는 점에서 러시아를 향한 가장 강력한 제재로 꼽힌다. 백악관은 이십육 일 스위프트 차단과 함께 러시아 중앙은행이 외화 준비금을 서방의 경제 제재를 회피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규제하기로 합의했다. 도대체 스위프트가 어떤 것이길래 이렇게 큰 제재라고 생각을 할까요? 스위프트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만 천여 개 이상 전세계 금융기관들, 중앙은행 포함이 안전하게 결제 주문을 하기 위해 쓰는 전산망이다. 여기서 배제될 경우 러시아와 해외 금융기관 사이의 송금은 불가능해진다. 예컨대 미국 달러화를 주고 러시아 천연가스를 샀던 기업은 러시아에 돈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사라져서 거래를 할 수 없게 된다. 즉, 스위프트 배제를 한다는 이 얘기는 돈줄을 끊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건 강력한 제재로 보고 있는데요. 이 스위프트를 막아버리니 러시아에서는 다른 통로, 즉 암호화폐 통로로 거래를 할까봐 다음 제재는 가상자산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재를 가하려고 합니다. 러시아에서는 러시아인이 개설해 디지털 자산을 예치해둔 가상자산 지갑이 천이백만 개 이상 있으며 예치금 총액은 이백삼십구억 달러, 약 이십팔조 팔천억 원에 이르고 이 채굴 분야에서는 세계 삼 위 국가입니다. 역할을 하고 있는 국가인데요. 어, 최근에 또 러시아에서는 어느 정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자격시험을 통과해야지 투자할 수 있게 만들었고, 그리고 그 금액을 제한을 했죠. 그러니까 이번 사건으로 지금 스위프트라는 전통적인 돈줄과 그의 차선책인 암호화폐라는 돈줄이 이미 대중들의 눈에 다 띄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알아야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 이 당시에 스위프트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요. 어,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다는 여러 가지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 주장한 여러 가지 코인들 중에서 하나의 코인에 대해서 어, 이 스위프트를 점유할 시에 예상 시나리오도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었는데요. 어, 다시 한번 스위프트가 나오니까 되게 반갑습니다. 자, 스위프트라는 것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만들어진 겁니다. 국가 간 자금 거래를 위해 설립된 것이고 본부는 벨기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는 전 세계에 약 이백 개국 만 천여 개 금융기관이 매일 스위프트망에서 돈을 지불하거나 결제를 하는데, 국제사회에서 배제된 사례, 이번 러시아에서 지금 배제시키려는 사례 말고 이전에는 이천십이 년 삼월에 미국과 이유 대이란 경제금융제재 일환으로 이란 중앙은행을 비롯한 삼십 곳을 스위프트에서 강제 탈퇴시켜서 어, 이란이 석유와 가스 수출에 치명타를 입은 적이 있죠. 지금 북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번 이제 러시아 제재로 인해서 이 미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영국, 캐나다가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러시아 배제를 합의를 했고, 그래서 러시아를 국제 금융 시스템과 단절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재정적 타격이 있을 거냐면 육천사백삼십억 달러 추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 재정이 직접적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러시아와 거래가 많은 일부 국가들의 상당한 피해가 불가피하다. 한국도 좀 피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서 러시아 중앙은행 보유 외화 비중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유월 말 기준으로 달러화는 십육 점 사 퍼센트, 유로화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두 개를 합쳐놓으면요, 거의 한 절반 가까이 됩니다. 지금 스위프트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스위프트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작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이 메시지 처리 건수가 사천이백만 건이라고 표시되는데요. 이게 연간이 아니라 단 하루 평균치입니다. 하루 평균 사천이백만 건이 처리가 되었고요. 작년 같은 기간 대비해가지고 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프트의 그, 그 규모는 이전 영상 제가 뭐 만들었던 거, 이천십구 년에 만들었던 거 보셨다시피 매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무역 거래가 많아짐에 따라서 국제 결제가 또 많아지기 때문에 스위프트 사용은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스위프트 실제 사례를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여기 있는 이 씨가요, 미국의 엘에이에 있는 미국인 친구에게 백 달러 송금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 씨는 한국에 있는 은행에 가가지고 송금을 할 때 송금 수수료 일만 원이 발생되고, 그리고 이것이 돈이 그대로 비행기 타고 가는 것이 아니죠. 단지 이제 메시지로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개은행에서 처리를 하죠. 그래서 중개 수수료 십 달러 또 빠집니다. 근데 아프리카, 남아리, 남아메리카 같이 미국이 아닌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같이 이런 오지의 경우에는 이 가운데 껴있는 은행이 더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복잡한 것을 처리하고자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지금 발벗고 나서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입금 통지가 알람이 오면, 입금 통지가 오면은 이제 엘에이에 있는 친구는 그 엘에이에 있는 그 은행 가가지고 수수료 십오 달러를 내고 돈을 찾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볼까요? 외화 송금 수수료가 총 사만 팔천 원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십 년대, 칠십칠 년에 만들어진 아주, 이건 이제 칠십삼 년에 만들어졌다는데 어떤 건 뭐 칠십칠 년, 어떤 건 칠십삼 년인데 뭐 그건 이제 칠십 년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말 옛날 방식입니다. 기본적으로 과거 우체국에서 전신환을 만들어 송금하는 방식을 쓴다고 해서 정말 이거 오래된 방식인데, 이게 완벽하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래됐다고 완벽한 것도 아닙니다. 뭐 스위프트 사이에서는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확도로 가지만은 과거에 또 스위프트 메시지를 해킹해가지고 돈을 빼돌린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북한 추정 해커라고는 하는데 뭐 이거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아무튼 여러 개 은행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시스템을 교란을 시켜서 해킹을 해가지고 메시지 해킹을 해가지고 돈을 빼돌렸다. 뭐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건 아닌데 어찌됐든 이렇게 이 국내 외화도 보시면 외화 송금 규모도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전체적인 그런 국제 송금도 우상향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기존 전통은행뿐만 아니라 핀테크 업체들도 지금 이 시장에, 이 커지는 시장에 다들 뛰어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블록체인 기반 송금 체계를 이용해 가지고 전송을 하는 방식을 다들 지금 노리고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또 해외도 어, 이런 보시면은 많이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암호화폐, 뭐 가상화폐, 암호화, 비트코인 포함한 암호화폐를 또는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을 가운데 이 중개은행 스위프트가 하는 역할, 여기 스위프트가 하는 역할이잖아요. 하는 역할을 좀 여기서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좀 대체를 하고 싶은데, 이 중개은행들이 결국 스위프트 시스템을 쓰는 거잖아요. 이 시스템을 갖다가 블록체인 시스템을 저, 대체를 시키고 싶은데 이게 좀 좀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이게 옛날 몇 년 전부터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 워낙 독점이다 보니까 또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개은행에서 이렇게 행해지는 것을 비트코인 해외 송금, 뭐 리플 등 해가지고 기술로 대체를 하고 싶어 하죠. 이런 식으로. 위에 건 전통적 방식이고 아래 건 가상화폐를 통한 해외 송금 서비스인데, 아시다시피 한 이 내지 사 일 정도 소요됩니다. 돈 받으려면, 해외에서 돈 받으려면, 아니 돈 보내려면요. 근데 이 암호화폐의 장점은 단시간 내에 처리 가능하다. 단시간 내에 가능하다. 이건 뭐 이런 가격 변동 어떻게 할 건데, 그 변동성에 대해서는 오늘 논하지 않도록 하고, 이미 많이 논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그 변동성이요, 이 달러 환차 이, 삼 일 소요되는 것보다 암호화폐 이, 삼 초 이렇게 삼에서 오 초 되는 것이 더 오히려 낫다는 것은 이미 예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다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거 다 말씀드렸던 거고, 이 중에 하나가 이제 리플 엑스알피를 통해서 이거 이제 오 대 일이죠. 오 대 일. 지금으로 따지면은. 그래서 보내는 은행, 받는 은행 해가지고 가운데 유동성을 엑스알피를 해가지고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수초 만에 처리가 되는 것이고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이런 비용이 절약이 되는 이런 시스템. 그래서 이건 이미 공부했던 거니까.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어떤 것이 의미가 있냐면, 이런 우크라이나 정부 트윗 계정에서도 이렇게 암호화폐로 도네이션을 받는 거잖아요. 지금 암호화폐로 이렇게 도네이션을 받는데, 이 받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스위프트 이렇게 해서 뭐 계좌로 보내는 것보다 더 손쉽고 빠르게 보낼 수 있는 수단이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서 누구나 어떤 은행에 가서 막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러니까 이번에 이거를 어, 전 제대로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부총리 겸 뭐 우크라이나 디지털 변혁 장관이라는데, 이 사람이 이번에 일론 머스크 씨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스타링크를 좀 가동시켜달라고. 지금 이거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점령하라고 지금 우리 인터넷 끊기려고 하는데 인터넷 좀 깔아줘 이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거 오늘이에요, 오늘. 우크라이나 지금 스타링크 서비스 되고 있고 더 많은 터미널들이 이동 중이다. 스타링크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 스페이스 X에 의해서 건설되고 있는 위성군이고 광범위한 인터넷 서비스를 위한 용도로 제작되었고, 무선 인터넷 지향하는 바가 그런 무선 인터넷과 암호화폐 엄청난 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국경 없이 어떤 중앙화된 곳에서 인터넷을 끊으려고 하더라도 이런 스타링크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곳에서도 인터넷을 민간 차원에서 공급을 한다. 그러면 진정한 인터넷의 탈중앙화와 진정한 이 화폐의 탈중앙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정부에서도 일론머스크의 이런 스타링크 서비스 지원에 대해서 고맙다고 하고 있고, 시대가 이런 전쟁이라는 상황 속에서 지금 아픔이 있지만은 이걸 통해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은 확실하죠. 그러니까 이 변화에 대해서 지금 비록 암호화폐 가격이 아주 절망적이고 내가 왜 이랬나 막 스스로 지금 자책하시겠지만은 이 변화의 물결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서 계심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거 암호화폐 시장을 점령한다면 뭐 가격이 어떻게 될 건데 이러시겠지만은 어, 이전에 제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렇게 다뤘듯 만약에 이 영상이 좋아요가 삼천 개가 넘어간다면 이걸 다시 한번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